자, 육십육 번 가서 보시죠. <clears throat> 자, 육십육 번에 가서 보시면, 자, 지금 이렇게 이렇게 있고, 지금 중심이 일, 영 여기에 있고 반지름이 일인 원이 있대요. 이렇게. 자, 요런 원이 있는 거예요. 자, 이렇게 원이 있어요. 자, 그런데 이번에는 반지름이 이짜리인 원이 있는데 중심이 지금 어디 있는지는 결정이 되지는 않았고요. A, 영이 있고 반지름이 현재 뭐래요? 반지름이 조금 더 커서 이짜리인 이런 원이 있다라는 얘기예요. 이런 원이 있다. 자, 그런데 이 원이요. 자, 어, 이 원이 만약에, 자, 한번 이 정도쯤 이렇게 일단 X축 위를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이렇게. 그럼 왔다 갔다 할 때마다 지금 교점의 개수가 달라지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그 교점의 개수가 어떻게 될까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딱 점, 점점점 다가가 가지고 딱 어디에 있으면 될까요? 이렇게 다가가서 이렇게 이런 상태가 됐다 만약에. 그럼 얘가 지금 반지름이 이니까요. 반지름이 이니까 여기가 지금 일이고 얘는 반지름 여기가, 여기가 이죠. 그죠? 그럼 반지름이 이가 되니까 여기가 사가 될 겁니다. 사가. 따라서 A 값이 만약에 지금 요 중심 A 값이 만약에 사보다 어때 버리면, 사보다 커버리면, 사보다 커버리면 원이 어느 쪽에 있다는 얘기예요. 이거보다 더 오른쪽에 있으니까 만나는 점이 있어요, 없어요? 없는 거죠. 만나는 점이 영 개가 되는 거예요. 그러다가 A 값이 딱 사가 되면은 교점이 하나 생기는 거죠. 교점이. 그렇죠? 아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하나가 생기는 거예요. 하나가. 어, 보이시나요? 하나가 생겨도 생겼다가 음, 점점 점점 이제 교점이 몇 개가 되는 거예요. 사보다 작아지면 A 값이 이제 사보다 작아지면 교점이 이제 두 개가 되는 거죠. 교점이 두 개가 돼요. 이렇게 두 개가 계속해서 이제 두 개가 되는 거예요. 사보다 작아지면. 그러다가 이제 딱 어떤 상태가 될 수가 있나요? 이렇게 여기가 딱 이렇게 접하는 원점을 지나갈 때 이렇게 잘 안 되네요. 그렇죠? 원점을 지나갈 때는 그러면 A가 어떻게 돼 있나요? 그죠? 반지름이 이기 때문에 A가 뭐보다? 이보다는, A가 이보다는 어때? 이보다는 클 때요. 이보다는 클 때는 교점이 이제 두 개가 되는 거죠. 음. 그런데 A가 딱 이에 오면은요. 이에 오면은, 어, 음, 자, 이렇게 이에 오게 되면은 교점이 몇 개 되는 거예요? 그렇죠? A가 딱 이가 되면은 교점이 이제 하나가 되는 거죠. 그러다가, 그러다가 그것이 이제 하나가 됐다가 점점점 또 이렇게 옵니다. 이렇게. 그러면 안 만나겠죠. 그죠? 교점이 없어요. 그죠? 교점이. 그래서 어, 여기가 일이 아니라 A 값이 얼마였을 때? 이가 됐을 때는 하나가 되는 거죠. 그러다가 이제 교점이 어떻게 되면, 잠시만요. 교점이 A가 이보다 작, 작아지기 시작하면 이제 안 만나는 거죠. 그래서 안 만나서 이렇게 계속 안 만나다가 이보다 이제 작은 거죠. 그러다가 딱 요 상태가 되면, 즉 요 상태가 A가 뭐인 거죠? 영인 거죠. 그러니까 A 값이 영보다는 큰 상태, 이렇게만 되면은 아까 교점이 있었나요? 없었나요? 교점이 없게 되는 거죠. 그러다가 A가 영이 되면 뭐가 되는 거예요? 지금, 지금 저 위에 같은 상황이 벌어져서 교점이 한 개가 되는 거죠. <clears throat> 그러다가 이제 A가 영보다 작아집니다. A가 영보다 작아지면 저거보다 조금 더 오겠죠? 그러면 교점이 몇 개가 돼요? 두 개가 되죠. 교점이 두 개가 되는데 언제까지 두 개가 되냐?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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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서 어떻게? A 값이 어디에 있을 때? 보이시나요? 반지름이 얘가 마이너스, 반지, A 값이 마이너스 이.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보다는 클 때까지는 계속해서 또 두 개다 이거죠. 그리고 A가 마이너스 이가 되면, A가 마이너스 이가 되면은 어떻게 돼요? 한 개가 되죠. 그리고 A가 마이너스 이보다도 작아지면은 없어요. 그렇죠? 이거보다 더 왼쪽으로 오게 되면 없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들이 원이 움직여 가면서 그들의 교점의 개수를 세었다라는 그런 얘기가 되는 거예요. 자, 그것의 그래프를 그리라고 하니, 에프에이의 그래프를 그리라고 하니, 자, 이렇게. 자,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이게 이제 A축이 되는 거죠. A 값에 따라서. 사보다 크면, 여기가 사보다 크면 영이래요. 그죠? 영, 요렇게. 여기 영이 되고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A가 사가 되면 일이 돼요. 사가 되면 일. 그렇죠? 그 다음에 사가 되면 일이 되고, 이에서부터 사 사이에 존재하면은 이가 돼요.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되겠죠? 여기가 일, 여기가 이 이렇게 되겠죠? 이가 되면은 일이 돼요. 이가 되면 일이 되고, 영에서부터 이 사이에 있으면 영이 돼요. 영이 되니까 요렇게 되겠죠. 요렇게. 자, 그 다음에 영이 되면 일이 돼요. 영이 되면 일이 되고, 마이너스 이에서부터 영 사이에 있으면 이가 돼요.
그러니까 요렇게 되겠죠. 그죠? 이가 되고 <clears throat> 마이너스 이면 일이에요. 그죠? 마이너스 이면 일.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보다 작으면 영이에요. 그래서 그래프가 요렇게 된다라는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된다. 그럼 연속성을 조사하라 라고 하는 불연속된 데가 어딜까요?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에 영, 그죠? 이, 사, 이 네 군데에서 불연속이 되겠네요. 그죠? 마이너스 영, 이, 사에서 불연속이 된다라는 그런 얘기예요. x equal 얼마요? 마이너스 이, 영, 그죠? 이, 사에서 불연속이 된다 라는 얘기예요. 그렇죠? 그래서 원을 이리저리 옮겨가면서 그들의 교점의 개수를 셌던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